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지티비입니다. 이지티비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초호화 아파트 여의도의 새 역사를 써내려갈 그런 아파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어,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브라이튼 여의도입니다. 자, 브라이튼 여의도는요, 지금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예측이 가능한 그런 장소에 나와 있는데요. 왜 예측이 가능하냐? 바로 이 조형물 여러분들이 보시면 기억이 나실 거예요. 예전에 이곳에 뭐가 있었냐면 엠비씨가 여기서 열심히 일을 했던 그런 자리입니다. 자, 이 조형물 뒤로 한번 보시면은요, 바로 더 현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지금 많이들 알고 계시는 그 더 현대 맞습니다. 자, 이 브라이튼은요, 여의도의 새 역사를 쓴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평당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는데요. 평당 일억이 넘는 네, 네 번째 아파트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알고 계시는 브라이튼 한남, 브라이튼 엔 사십, 브라이튼 여의도. 네, 브라이튼이 쭉 끌고 가는 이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을 오늘 이 현장에서 직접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여기는 지금 브라이튼이고요. 오피스동이 있습니다. 오피스텔 동도 있고요. 오늘 저희가 집중적으로 탐구해 볼 동은 바로 아파트 동인데요. 브라이튼에서 백일 동, 백이 동, 바로 이 동을 오늘 자세하게 보여드릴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 여러분, 아, 한강뷰가 보입니다. 네, 한강뷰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고요. 어, city view도 있고요. 다각도로 view를 감상할 수 있는 이 아파트 저랑 한번 구경해 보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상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상가 자체는요, 신영그룹에서 신경 쓰고 신경 쓰고 아이디어를 짜내고 짜내서 이렇게 구성을 했는데요. 맨 첫 들머리에 보이는 것이 스타벅스입니다. 역시 스타벅스. 여러분들이 여기 쭉 한번 둘러보시면은요, 굉장히 퀄리티 있는 그런 업종들이 요 안에 들어가져 있고요. 주상 복합이다 보니까 여기서 생활하시는 분들이 쪼로로 내려오셔서 편의시설 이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엠디 구성을 아주 알차게 조성을 해놨습니다. 요 앞쪽으로 보시면은요, 이렇게 산책할 수 있는 이런 정원 공간 있습니다. 참 녹지 공간 우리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이것도요, 정말 이 어, 조경시설 잘 하시는 삼성물산에서 정말 엘리트, 정말 조경을 잘 하시는 그런 분들이 나오셔서 이렇게 편안한 공간을 구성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이걸 다 내 집 안에서, 내 집 앞에서 누릴 수가 있으니까요. 정말 좋은 공간, 오늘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어요? 저기 보시면 스타벅스도 보이고요. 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데 이 나무가 주는 그늘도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이렇게 예쁜 의자가 있어서 <laughs> 편안하게 여기 이렇게 쉬었다 가기, 가기가 아주 좋겠습니다. 아, 인상적인 건 이쪽에 이렇게 의자를 놔주실 생각을 했어요. 여기에 보면 이런 테이블이 있어서 여기에서 앉아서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이런 공간 너무 괜찮습니다. 여기 상권들이 지금 뭐 스타벅스하고 홍신러우 뭐 여러 가지 네, 상권들이 있는데요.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쭉 내려오시면 여기서 모든 게 다 해결이 될 수 있는 그런 상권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아우 시원한 이런 물줄기도 여기서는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에서 보니까요, 운동하고 계시는 분들도 보이시거든요. 아마 피트니스 센터가 이 건물 안에 어디에 입점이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카페도 보이고 이렇게 한가하게 여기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이 되겠습니다. 이제 가을이 되니까요, 선선한 바람이 불잖아요. 나뭇잎들이 살랑살랑 움직이는 그런 공간, 여기서 함께 하실 수 있는 브라이튼 여의도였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들은 이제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삼 층에 올라오면 뭐가 있냐 하면요, 카페가 운영 중입니다. 엄마들 여기서 차 마실 수 있는 카페 브라이튼이고요. 자, 이쪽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 안에는요, 이렇게 긴 문이 있잖아요. 이 문을 닫으면 뭐가 될까요? 네, 우리 아이들 생일 파티 해줄 수 있는 그런 파티룸이 요 안에서 제공이 됩니다. 자, 이 공간은 이렇고요. 삼 층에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은 바로 조식, 중식 서비스가 제공되는 라운지입니다. 라운지는요, 어, 시간에 맞춰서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시간표가 작성이 되어 있는데 시간에 맞춰서 식사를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 이렇게 작은 도서관으로 운영이 되니까 여러분들이 이곳을, 어, 때에 맞추어서 여러분 입맛에 맞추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책을 읽고 계시는 분이 계시니까요. 조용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라운지까지 봤고요. 이 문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요, 브릿지인데요. 어, 여러분, 백일 동에서 백이 동 옮겨 다닐 때 이 브릿지를 통해서 다니거든요. 그러니까 동에서 동으로 지상까지 내려가지 않고요. 이 스카이 브릿지 요걸 통해서, 어, 식사를 하러 가실 수도 있고요. 차를 말어, 마시러 가실 수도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들어오시죠. 네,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제 이쪽에는 피트니스 공간이 있는데요. 네, 여기서 운동도 하실 수 있고 여유 있는 시간을 여기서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세대에 왔습니다. 자, 여기 세대까지 오는데도요, 많은 보안 요원들, 뭐 안내해 주시는 분 많은 분 계시더라고요. 그분들 친절하게 안내 받아서 왔고요. 여기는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에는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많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 한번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쨍 하고 나타나는 이 색깔, 여러분들 많이 아는 그, 네, 명품 그런 색깔이 요 안에 자리를 잡고 있는데, 디자인이요, 통일감이 있어서 곳곳에 이런 색을 발견하실 수가 있어요. 이쪽에 보시면 신발장이 있는데요. 신발장이요, 이렇게 사선으로 놓을 수 있도록 돼 있어서 내가 좋아하는 그 신발 어디 있지 금방 찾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네, 자, 이렇게 깊이감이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이 안에다가 뭐 애기들 키우시면 유모차도 넣어야 되고요, 캠핑도 가야 되고요, 골프도 쳐야 되는데 이런 공간 반드시 필요하십니다. 자, 이렇게 수납 공간은요, 좌우에 십일자로 쫙 나 있고요. 현관에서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시다 보면 좌우로 나누어져 있어요. 먼저 안방 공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이요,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도 되어 있고요. 요대로 여러분들이 이 집에 들어와서 거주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안방 창을 보니까요, 이렇게 키, 어, 긴 창 안에 미래에셋증권, 역시 여의도 하면 증권가, 네, 이런 분들이 여기서 생활하실 수 있는 그런 내 집 이웃들이 다 이런 분들. 그리고요, view를 가리지 않는 창에 저런 철창 마감 아니고요, view를 볼 수 있는 통창 마감까지 다 해주셨어요. 여기 안에도 들어오니까요, 네, 역시 에르메스, 네, 쨍한 요런 통일감이 있다 그랬잖아요. 전체적인 인테리어가 하나의 통일감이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런 문 열어보시면은요, 안에도 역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들어가져 있어서, 네, 긴 거, 작은 거, 가방 놓을 자리, 시계 놓을 자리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부부 욕실입니다. 욕실 공간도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거울까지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샤워 시설이 또 따로 돼 있고요. 욕조가 따로 돼 있어요. 네, 호텔 같죠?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스터로 보여드렸어요. 여기는 안방 공간인데요. 네, 저는 요것도 마음에 들더라고요. 터치하면은 이렇게 불 들어오는 거. 자, 안방 공간 보여드렸고요. 안방에서 밖으로 나가보시면, 자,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어떤 게 있을까요? 짜잔! 네, 이렇게 우리들의 소중한 옷을 잘 보호해줄 스타일러도 들어가져 있고요. 두 번째 방 보여드리는데요. 여기는 방이 세 개고요. 화장실이 세 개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이 방에도 화장실이 들어가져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자, 화장실 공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하셨으면요. 역시 이 안에도 수납 공간, 네, 수납 공간 이렇게 접어서 넣을 거, 걸 거 이런 거 다 넣을 수 있도록 이런 수납 공간까지 알차게 이 방 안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요, 입구가 이렇게 두 곳이 있잖아요. 방을 먼저 차례대로 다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순환형 구조인 부엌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이쪽 공간에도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져 있고요. 이쪽 view는 city view가 나오는데요. 네, city view도 나쁘지 않은 게 뻥 뚫려 있습니다. 뻥 뚫려 있어서 답답함이나 뭐 이런 게 없어요. 지금 저희가 와 있는 세대가 십팔 층이거든요. 네, 십팔 층에 이런 view를 볼 수 있고, 세 번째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가 세 번째 화장실입니다. 색에 대한 통일감이 곳곳에 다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색이 안정적이고요. 굉장히 세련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화장실 세 개, 방 세 개 보여드렸고요. 아, 정말 빨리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강뷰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 순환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삥 둘러서 다닐 수가 있는 그런 순환형. 여기 요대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되는 거예요. 모델하우스 아닙니다. 자, 세탁기 건조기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이 되는 거고요. 요런 데도 수납 공간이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오븐 그대로 드리고요. 자, 이거는요, 음식물 처리기예요. 요거까지 다 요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 요대로 요대로 사용하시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냉장고까지 들어가져 있는데요. 여기 냉장고가 끝이 아닙니다. 네, 이렇게 넓은 냉장고 마련이 되어 있는데 어, 밖에 있는 메인 주방에서 또 냉장고를 보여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에도 이렇게 냉장고가 있습니다. 아, 네, 한강뷰 말씀드려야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 대망의 네, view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창이고요. 여기도 창입니다. 여기도 창이고요. 여기도 창입니다. 계속 창이라고 하니까 이상해요. 네, 여기도 창이고 여기도 창입니다. 여기서 음식을 하시는데요. 네, 한강을 보면서 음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소파를 놓고도 어디서든지 한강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자, 거리감이 얼마나 되는지 제가 한번 이렇게 걸어 볼게요. 자, 여기까지. 이렇게 먼 거실, 확 트인 거실, 그게 우리 집 거실이 될 수 있는 거고요. 자, 또 하나 특징 한번 설명드려 볼까요? 여기는 주상복합 아파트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환기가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창을 열면요, 시원한 한강바람을 우리가 직접 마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지금 그러면 한 집에 들어왔는데요. 한강 view만 볼 수 있느냐? 그렇지 않고요. 어, 삼면의, 사면의 view네요. 사면의 view를 전부 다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이방에서 볼 수 있는 view, 또 거실이나 주방에서 볼 수 있는 view, view가 다 제각각인데 이 사면이 모두 view를 가지고 있는 아주 훌륭한 조망권을 가진 그런 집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브라이튼 여의도 정말 탐나는 집인데요. 여기는요, 여러분 십팔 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거는요, 이 아파트는요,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까지 있는 아파트예요. 저희들이 이제 사십 층 이상 높은 층으로 올라가서 그 view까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여러분 두 번째 세대에 왔는데요. 이 세대는요 사십이 평형입니다. 사십사 층에 저희들이 와 있고요. view까지 다 감상하시면서 보여드릴게요. 입구에는 이렇게 십일자 형태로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는 신발장이고요. 앞에 호실과 마찬가지로, 어, 세로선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신발을 놓아서 신발을 찾을 수 있도록 그렇게 배치를 해드렸고요. 이쪽 공간은 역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안에 이렇게 여유롭게 공간을 각 장마다 이렇게 짜드렸고요. 안으로 들어오시면 자, 전체 방이 세 개의 방이 있는데요. 다 남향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첫 번째 보이는 건 화, 그 공용 화장실인데요. 샤워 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물튀임이라든지 이런 거 다 방지해 드렸고요. 여기에 보면 색의 통일감이 있잖아요. 세대 호실마다 이렇게 통일감을 주는 이런 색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city view가 보이는, 자, 네, 탁 트인 view가 보이는, 뭐가 어딨지 이렇게 찾으면 여기서 다 찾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city view가 보이는 아이방 첫 번째입니다. 방문을 이렇게 창문을 열면요, 보통은 이렇게 난간이 설치되어 있잖아요. view를 가리지 않도록 이렇게 통유리로 난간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많이 준비가 되어 있어서요. 뭘 넣고 빼고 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로 색의 통일감 역시 이 호실에도 들어와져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호실은 사십사 층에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아이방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아까 저쪽에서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었잖아요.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쪽은 저쪽에서 열고요. 반쪽은 이쪽에서 열 수 있는 그런 수납 공간이 있고요. view가 역시 쨍하게 열려지는 이런 view 아이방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멋지네요.
자, 여기 오시면은요, 이제 탁 트인 거실 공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가 층고가 다른 아파트보다 좀 더 높다 그래요. 보통은 이 점 삼인데 여기는 이 점 육이라고 하더라고요. 층고가 높고요. 탁 트인 view를 볼 수 있는 거실, 네, 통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문을 이렇게 열면요, 역시 여의도 바람 한번 맞아볼까요? 와, 네. 자, 이렇게 통창 보여드렸고요. 반대쪽으로 보시면 보통 주방 있잖아요. 주방 공간도 한번 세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은요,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집 필요한 주방에서 식자재 여기다 다 보관할 수 있는데 김치냉장고 따로 있습니다. 김치냉장고는 이쪽에서 보관할 수 있도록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사십이 평 보여드리고 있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공간이에요. 이쪽에 들어오시면 어, 세탁기, 건조기 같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 음식물 처리기까지 들어와져 있어서 음식물 처리하실 때 깨끗하게 처리하실 수 있도록 해드렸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는 거, 뭐 오븐이라든지 인덕션이라든지, 네, 요대로 여러분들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마룻바닥이라든지 이런 대리석이라든지 보시면은요, 다 수입용, 어, 자재로 마무리를 해드렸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무슨 벽처럼 사실 이렇게 생겼잖아요. 네, 뭐가 숨어 있게요? 숨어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에도요, 역시 방이 있는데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 공간에도요, 이렇게 장이 들어가져 있어서 옷을 수납하실 수 있도록 장을 마련해 드렸고요. 안방 공간 안에 부부욕실이 있는데 여기는 또 특징적인 게 이렇게 네, 세면대와 화장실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화장실 공간 역시 너무너무 예뻐요. 이런 색의 통일감도 신경 써서 해주셨고요. 안에 욕조를 넣어주셨는데 정말 하루의 피로를 다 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아주 예쁜 디자인의 욕조가 안방 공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어떤가요? 주방에 보면은 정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많이 들어가져 있고요. 주방에 창이 들어가져 있는데, 어, 창도 작은 창 아니고요. 긴 창 넣어드려서 우리가 주상복합 하면은 창 때문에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모든 부분들을 다 해결한 그런 아파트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브라이튼 여의도, 네, 오늘 보여드렸는데 저도 정말 너무너무 반할 것 같은, 반할 수밖에 없는, 이미 반한 그런 아파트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러분 오늘은요 브라이튼 여의도 보여드렸습니다. 브라이튼 한남 아시죠? 브라이튼 엔 사십, 어, 최근에 어떤 연예인 때문에 굉장히 유명해진 그 브라이튼. 오늘은요 세 번째 브라이튼 여의도 보여드렸습니다. 어, 역세권 굉장히 가까이 있고요. 이 주변 자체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일자리가 많이 있는 여의도의 최중심에 있는 브라이튼 여의도입니다. 이곳은요 생활하기가 아주 편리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어요. 어, 아이를 키우신다든지 또는 업무를 보신다든지 여가 생활을 한다든지 모든 것이 다 이곳에 존재합니다. 여의도 공원도 굉장히 가까이 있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더 현대도 아주 초초초 인접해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활권 걱정하신다면 정말 여기만 한 곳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사십구 층까지 층마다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한 그런 배치를 해드렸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위에 나오는 전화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저희 친절하신 과장님이 직접 전화를 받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외부에서도 여러분들이 많은 자료를 찾아보실 수가 있지만 이렇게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분께 직접 설명을 들으면 정확하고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이지티비는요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이지티비는 항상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필요한 정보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